유네스코에서 사라져가는 귀중한 언어로 선정돼서 전 세계 기록 문화유산 중 하나로 등재된 제주어, 흥미있는 제주어 몇 마디 알아보면서 설교 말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제주 방언이나 제주 사투리 이렇게 말하지 않고 제주어라고 이렇게 말한 이유가 있어요. 제주 말이 현재 이 표준어와는 매우 다른 아주 독특한 이 문법 체계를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유네스코에서도 공식적으로 제주어로 유네스코에 등재가 됐기 때문이에요. 유네스코에서는요, 그 지구상에 사라져가는 언어를 총 5단계로 분류하고 있는데 제주어는 몇 단계에 속할까요? 2010년도에 이미 4단계로 분류가 됐어요. 5단계는 이미 소멸한, 이미 사라져버린 언어입니다. 그러니까 제주어는 앞으로 20, 30년 안에 소멸될 위험성이 있는, 그래서 꼭 지켜야 할 아주 귀한 그런 말입니다. 자, 첫 번째 제주어 표현 보시겠습니다. 화면 주시기 바랍니다. 느우렁, 나우렁, 뭔우렁. 이게 뭔 말일까요? 교우들 중에 이제 제주도 분을 아시는 분이 있거나 이 말을 아는 분들이 있으면, 한번 <laughs> 말해보시죠. 예. 참고로 그 세 번째 단어인 몬, 요거는 세종대왕이 만든 그 훈민정음 중에 지금은 안 쓰는데 아래아 있잖아요. 아래아. 그 아래아에 해당합니다. 자, 느우렁, 나우렁, 몬우렁. 니도 울고 나도 울고, 막 울었다. 그런 뜻이 아니고 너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모두를 위하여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공동체 안에서 서로 간의 단합과 결속력을 다지는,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으쌰으쌰, 예, 그런 아주 좋은 표현입니다. 자, 두 번째 표현 보시겠습니다. 화면 주세요. 예. 학곰 신더랭겸 퐁당퐁당 물시도 썸시냐? <laughs> 이건 뭔 뜻일까요? 예. 요건 아마 감이 올 수도 있어요. 좀 있다고 펑펑 물 쓰듯이 하지 말고 아껴 써야 된다, 예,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물 쓰듯이 펑펑 쓰다. 이거는 이제 우리가 흔히 하는 그런 표현이죠. 세 번째 표현 보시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제주시 중심가에 있는 신화의 거리라고 있어요. 제주는 그 시가 두 개밖에 없죠. 제주시, 서귀포시. 제주시 그 중심가에 있는 신화의 거리 그 길 바닥에 조성된 제주 속담인데, 자, 뱃속 배 삼춘광 하루방은 쉬어도 성은 얻나? 이게 뭔 뜻이냐면, 표준어로 바꾸면 이렇게 됩니다. 뱃속에, 엄마 뱃속에 삼촌과 할아버지는 있어도 형은 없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집안의 항렬, 아래 위, 항렬을 중요시하는 친족 간의 서열을 따질 때 사용하는 속담이에요. 자, 이 밖에도 흥미로운 그 제주어 표현이 많이 있는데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서울이 고향인 한 아가씨가 제주도로 시집을 갔어요. 그래서 이제 그 제주도 시댁 여러 친척 어른들을 찾아뵙고 인사를 드리는데, 근데 시댁 어른들마다 이 새댁을 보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화면 주시기 바랍니다. 폭삭 속았수다. 예, 폭삭 속았수다. 한두 명도 아니고 보는 어른들마다 이 새댁을 보면서 아이고 폭삭 속았수다, 폭삭 속았수다 이러니까 이 새댁이 덜컥 겁이 났어요. 야, 이거 내가 뭐 완전히 속았나 보다. 예? 신랑이 말이야 나이를 속였든지 직업을 속였든지 뭘 아주 크게 날 속였나 보다. 요렇게 생각을 했는데, 예, 근데 알고 보니까 요거와 똑같은 그 제목의 작품 드라마가 얼마 전에 나와서 많이들 알고 있죠. 폭삭 속았다는 말은 속았다 그런 뜻이 아니라, 예, 아주 수고했어요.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집안 어른들이 서울에서 제주까지 그 멀리 시집 온 이 아가씨, 이 새댁을 격려하는 그런 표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모르고 봤을 때는 폭삭 속았수다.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나. 근데 알고 보니까 굉장히 좋은 표현, 아주 힘을 내라고 격려하는 아주 좋은 뜻이었던 것인데, 자, 오늘 본문인 호세아서 내용 중에도요, 제주말 모르는 사람들이 오해하기 쉬운 것처럼 그런 식으로 그 뜻을 오해하기 쉬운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 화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있는 내용들은 호세아 선지자가 선포한 중요한 말씀들이 호세아서 1장부터 오늘 본문인 호세아서 4장 11절, 19절 고 직전까지 호세아 선지자가 선포한 아주 중요한 말씀들인데 어떻습니까? 여러분 보시기에 음란한 여자와 결혼하라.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벌을 내릴 것이다. 내가 네 어머니를 벌하리라. <laughs> 어떻습니까? 이런 말씀을 대할 때 어떤 느낌이 드셔요? 솔직히 아주 긍정적인 느낌이 드십니까? 희망찬 그런 밝은 미래가 보여지는 이런 말씀을 대할 때 그런 느낌이 드셔요? 아니죠. 예, 부정적인 느낌이 들고, 아이고, 두려운 느낌이 들고 뭔가 답답하고 암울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당연합니다. 근데 여기 있는 이 말씀들을 사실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면 마치 조금 전에 봤던 그 제주 말처럼 무슨 말인가 그 뜻을 알고 보니까 아주 좋은 말씀이었던 것처럼 저기 있는 저 호세아서의 말씀들은 아주 좋은 말씀들, 너무너무 필요한 말씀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꼭 필요한 말씀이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심령과 인생을 살리는 말씀이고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오늘날 우리에게 너무나 귀중한 영적인 교훈이 담겨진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인 호세아서 4장 11절로 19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 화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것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주 주요한 표현들인데요. 어떻습니까? 예, 이 표현들 역시 부정적이고 두렵고 암울한 느낌이 들지요? 그러나 저기 있는 저 표현을 포함하여 오늘 본문 전체 가장 중요한 핵심은, 잘 들으세요. 오늘 본문 전체의 가장 중요한 핵심, 설교 제목 그대로입니다. 복을 지키는 비결이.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하면 하나님께서 이미 내려주신 복을 놓치지 않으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해 주실 복을 놓치지 않으려면 우리가 뭘 지켜야 하나? 우리가 구체적으로 무엇을 지켜야 하나? 예, 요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이에요. 자, 지금부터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우리가 지켜야 할 것들, 복을 지키는 비결, 우리가 무엇을 지켜야 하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만 합니다. 우리의 마음. 자, 다 같이 화면 통해 본문 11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음행과 묵은 포도주와 새 포도주가 마음을 빼앗느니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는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음행과 묵은 포도주와 새 포도주가 뭘 빼앗는다? 마음을 빼앗는다.
마음을 빼앗는다 해서 한 가지 주의할 것, 오늘 본문에서 말씀한 이 마음이라는 것은요, 그 일반적으로 우리가 말하는 사람의 마음 할 때 그 마음과는 비슷하면서도 조금 다른 개념이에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그 다음 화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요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흔히 알고 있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마음, 사람의 마음과 관련된 그런 명언들이에요. 마음을 다스린 자는 천하도 다스릴 수 있다. 중국 속담. 마음을 다스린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 이게 뭐죠? 성경 말씀. 잠언 16장에 나오는 16장 32절 나오는 말씀이에요. 비는 몸을 위하여, 눈물은 마음을 위하여 필요하다. 탈무드에 나오는 격언입니다. 자, 여기에 나오는 마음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일반적으로 말하는 사람의 몸과 마음 할 때 그 마음이에요. 예. 마음이 편해야 만사가 편해. 이런 표현 우리가 하잖아요. 그런 마음이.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이 마음을 빼앗겼다 할 때 그 마음이라는 것은 저런 식으로 일반적인 의미가 아니라, 자, 들으세요. 어떤 특정한 대상을 향해서 집중돼 있는, 다시 한번, 어떤 특정한 대상을 향해서 집중돼 있는 관심, 애정, 신뢰의 마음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 자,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 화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 보세요. 저기 있는 저 남자 눈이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 남자 눈에 뭐가 있어요? 하트가 뿅뿅 있어요. 그렇죠? 양쪽 눈에 하트가 그려져 있습니다. 왜 하트가 그려져 있을까요? 옆에 있는 예쁜 여자를 보고 하트가 뿅뿅 생긴 거예요. 여러분, 저렇게 하트가 뿅뿅 생긴 저 남자에게 누가 옆에서 뭐라 뭐라 말하면 그 말을 알아들을까요? 못 알아들을까요? 뭐 그런 경험 없으세요, 여러분? <laughs> 네, 저렇게 하트가 뿅뿅 있는 저 남자한테 옆에서 뭐라고 말하면 하나도 안 들려요. 뭐라고 말해도 하나도 못 알아들어요. 왜죠? 왜 그럴까요? 저 남자의 모든 관심이 오로지 저 여자에게만 집중돼 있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그 마음을 빼앗겼다 할 때 그 마음이란 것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향해서 그들의 마음이 집중돼 있었어요. 하나님을 향해서만 하트가 뿅뿅 돼 있었다는 거예요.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고백, 하나님을 향한 신뢰, 이걸로 아주 가득 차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때부턴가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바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왜냐? 그 다음 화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왜냐? 왜 바뀌었어요? 음행과 묵은 포도주와 새 포도주가 그들의 마음을 빼앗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빼앗았다라는 것은 왜곡하게 만들다, 왜곡시키다, 비틀거리다, 그리고 몽롱하게 만들어버리다, 그런 뜻이. 그리고 여기에 나온 저 음행과 포도주라는 것은 그냥 음행 포도주가 아니라 우상 숭배와 직결된 것으로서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이 우상 숭배 현장에서 벌이는 음탕하고 향락적인 행위를 말하는 거예요. 결국 음행과 묵은 포도주와 새 포도주가 그들의 마음을 빼앗았다. 이게 뭘 말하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자리에서 눈을 돌렸어요. 그리고 우상 숭배하는 자리를 기웃기웃거리다가 그곳에서 벌어지는 음탕하고 향락적인 행위에 빠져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비틀어진 거예요. 왜곡된 거예요. 네. 몽롱하게 바뀐 거예요. 그렇게 그들의 마음이 변해버린 그 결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변해버린 그 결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려주시는 복들도 변해버렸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을 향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변해버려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음탕하고 향락적인 행위로 오염되어서, 그래서 더 이상 그들 마음 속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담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자, 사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화면 주시기 바랍니다. 저것은 2007년 12월 7일 그 충남 태안군 앞바다에서 벌어진 너무 충격적인 사건이죠. 기름 유출 사고 현장의 한 장면이. 저 당시 홍콩 선적의 유조선과 우리나라 예인선이 충돌해서 그 유조선에 실려있던 원유가 무려 78,918배럴이나 인근 해역으로 유출됐죠. 그로 인해 태안군 그리고 서산시 양식장, 어장 등 8천여 헥타르가 완전히 새카맣게 기름에 덮여버렸어요. 오염됐어요.
저렇게 오염된 이거 아시죠? 까마귀가 아닙니다. 흰 갈매기. 갈매기가 저렇게 기름에 새카맣게 된 거예요. 저렇게 오염된 바다와 갯벌에서는요, 어떤 생선도, 어떤 조개도, 바다도, 굴도, 김도, 그 어떤 해산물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애를 써도 오염된 바다와 갯벌은요, 더 이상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그 풍성한 것들을 담을 수 있는 창고가 되지 못하는 거예요. 아무리 애를 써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담을래야 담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풍성한 바다의 해산물들을 오염됐기 때문에 더 이상 담아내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 이것과 마찬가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보시기에 추하고 더러운 것들로 덮여버리고 오염돼 버리면 더 이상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 주시는 복을 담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여러분 마음을 정결하게 단단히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의 악한 문화로부터, 추하고 더러운 것들로부터 여러분 마음을 확실하게 지켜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과 육의 복들을 날마다 여러분 마음속에 차곡차곡 잘 담을 수 있는 교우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 두 번째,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우리가 지켜야 할 것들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입니다. 다 같이 화면 통해 본문 13절 상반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산 꼭대기에서 제사를 드리며 작은 산 위에서 분향하되 참나무와 버드나무와 상수리나무 아래에서 하니 이는 그 나무 그늘이 좋음이라. 아멘. 호세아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예배에 관해서 아주 잘못된 두 가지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는 저기 있는 이 본문 13절 이 상반절에 나와 있고요. 또 하나는 다음 시간에 살펴볼 오늘 본문의 연관 구절인 이사야서에 나와 있는데, 자, 먼저 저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된 예배관의 잘못된 모습 보세요. 혼합된 예배를 드리고 있다. 혼합된 예배였다는 거예요. 뭔 말이냐? 자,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그들이 어디에서 제사를 드립니까? 산 꼭대기에서 제사를 드리며 산 위에서 분향을 했다 되어 있습니다. 산 꼭대기에서 제사를 드리고 작은 산 위에서 분향했다는 것은 단순히 산에 올라가서 제사를 드렸다, 산에 올라가서 예배 드렸다, 그런 뜻이 아니라 왔다 갔다 하면서 제사를 드렸다. 왔다 갔다 하면서 예배를 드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떨 때는 성전에 가서 예배 드리다가 또 어떨 때는 산당에 가서 예배 드리다가 이런 식으로 성전에 갔다가 산당에 갔다가 성전에 갔다가 산당에 갔다가 이런 식으로 예배를 드렸다는 뜻인데, 여러분 산당이라는 게 어떤 곳입니까? 산당이란 이방 종교 섬기는 장소, 우상을 섬기는 그런 장소, 우상을 섬기는 우상숭배 의식이 행해지던 장소였어요. 그러니까 호세아 선지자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식으로 예배를 드렸느냐? 어떨 때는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에 가서 예배 드리다가 또 어떨 때는 우상을 섬기는 산당에 가서 예배를 드렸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성전이 아닌 산당에 가서 우상을 섬기는 그 장소, 우상숭배 의식이 행해지는 산당에 가서 예배 드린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제대로 된 예배입니까? 여러분, 우상을 섬기는 장소인 산당에 가서 예배 드린다는 것은요, 쉽게 말해 요즘으로 말하면 다음과 같은 모습을 가리키는 거예요. 자, 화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기 왼쪽에 있는 것은 대구에 있는 동화사란 사찰의 진제 스님이란 분이 미국 뉴욕에 있는 리버사이드 교회 예배당에서 설법을 하는 장면이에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사진은 한국복음주의협회 회장이자 서울 강변교회 원로 목사인 김명혁 목사님이 서울에 있는 한 사찰에서 설교를 하는 장면인데, 여기에 대해서 하는 말이 많지만 싹 다 생략하고요. 딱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뉴스 자료를 그대로 인용했어요. 그대로 인용해서 스님이 교회 예배당에서 설법을 한다고 했고 목사님이 사찰 법당에서 설교를 한다고 그렇게 표현을 했는데 이게 정확히 맞는 표현입니까? 스님이 예배당에서 설법을 한다. 목사님이 법당에서 설교를 한다. 이게 이렇게 표현한 게 이게 제대로 된 표현이에요? 저기 왼쪽에 있는 스님이 예배당에서 설법한다. 여기에 대해서는 옳은 표현이다, 틀린 표현이다 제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타 종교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를 지키는 차원에서 여기에 대해서는 뭐 이렇게 저렇게 평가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저기 오른쪽에 있는 장면에서는 분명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목사님이 법당에서 설교한다고 말하는 거 이게 옳은 표현입니까? 틀린 표현입니까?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강의를 한다고 표현하면 몰라도 설교라고 표현하는 건 틀린 겁니다. 왜냐? 설교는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목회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뭐 저도 만약에 그 양주시에 있는 어느 사찰에서 기독교 역사에 관해서 강의해달라 그렇게 요청이 들어오면 뭐 그런 요청이 들어올 거는 뭐 가능성은 별로 없겠습니다만 얼마든지 가서 강의할 수 있어요. 왜 못합니까? 예. 그러나 그건 어디까지나 강의를 하는 거지 설교하는 게 아니에요. 조금 전에 살펴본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이 아닌 산당에 가서 예배를 드린다는 것도 목사가 법당에서 설교를 한다고 표현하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즉, 우상을 섬기는 산당에서, 우상을 섬기는 자리에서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예배라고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건 예배가 아니에요. 그런데 호세아 선지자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상관없어. 아, 어때? 성전에서 예배 드리는 거나 산당에서 예배 드리는 거나 그게 그거야. 이런 식으로 성전에서 예배 드려야 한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싹 무시해버렸고요. 또한 예배 드리는 장소만 자기들 마음대로 한 게 아니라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성전에 가서 예배 드릴 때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배 드리다가 산당에 가서 예배 드릴 때는 산당에서 우상 섬기는 방식과 적당히 섞어서 하나님을 섬기는 방식 더하기 우상 숭배의식 더하기 이렇게 짬뽕해서 혼합해서 혼합된 예배, 예배가 아닌 그런 예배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와 같은 혼합된 예배의 모습을 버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른 모습으로 예배드려야 한다고 오늘 본문을 통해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예배의 모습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이 장소, 하나님의 성전 이곳에서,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께 예배드린 여러분의 마음 중심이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에서 여러분 마음 중심이 이탈되지 않도록, 흐트러지지 않도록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여러분 마음을 잘 지키고 하나님께 예배드린 예배의 모습을 잘 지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이미 내려주신 복을, 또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내려주실 복을 잘 받아 누리시기를, 절대로 놓치지 않고 잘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마지막으로 찬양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찬양 드리면서 오늘 주신 말씀 심령에 새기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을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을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 은혜와 깨달음을 주시니 진실로 감사드리옵나이다. 저희 모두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복을 지키는 비결 잘 깨닫고 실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내려주신 복을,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해 주신 복을 놓치지 않고 잘 받아 누리기 위하여 이 세상의 악한 문화로부터 추하고 더러운 것들로부터 우리의 마음, 내 마음을 확실하게 잘 단단하게 지키게 하시고, 또한 예배 자리에서 우리의 마음 중심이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모습에서 흐트러지지 않도록, 이탈하지 않도록 잘 지켜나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